Grandson of the Wind. 이천이십사 년 케이비오 최고의 타자 이정후가 메이저리그에 진출한다. 바람의 손자라는 별명에 걸맞게 현지에서도 엄청난 기대를 받으며 활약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을 지켜본 바람의 신은 생각하게 된다. 바람의 아들도 메이저리그에 한번? 바람의 신은 제이의 바람의 아들을 만들어 야구선수로 키워내고야 마는데 그의 이름은 벨 타이거 리. 과연 그는 바람의 신의 소원대로 메이저리그를 평정할 수 있을 것인가?
질하.
제가 아 근데 잠깐만, 이거 더쇼인데 뒤에 축구장이어도 됩니까?
에이, 뭔 상관이요.
<laughs> 아, 그, 그건 그렇지.
우린 아스날 팬인데. 어, 아스날 일 위!
아, 맨유 감사합니다.
<laughs> 맨유 감사 황유. 아무튼 저희가 앞선 그 프롤로그 영상에 나왔던 대로 이제 벨 타이거 리 키우기. 이제 직역을 하면 종범 리.
<laughs>
그래서 제이의 이종범 선수를 키워보자.
이번에 저희가 여러분 이십삼 대 버스터 축지 같은 경우에 이제 축지님의 얼굴을 직접 더쇼 시리즈의 최첨단 기능인 페이스 스캔을 활용해서 저희가 이제 진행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종범신의 사진을 가지고 저희가 아, 그쵸.
그렇죠. 제가 또 타이거즈 팬 아닙니까?
<laughs> 아, 그래서 있고. 야, 자, 이거 우리 해태의 레전드, 기아의 레전드 이종범, 제이의 이종범 벨 타이거 리를 한번 메이저리그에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이걸로 페이스 스캔 진행해 볼게요.
어, 뒤에 크로마키 되네.
오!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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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오!
야, 이, 야, 이만하면 괜찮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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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비슷한데? 약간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볼살만 좀 이렇게 줄이면 진짜 똑같은데요?
어. 아, 그치. 살집만 좀 줄이면은, 어.
오, 오.
어, 어.
<laughs> 어, 어, 이거 모자로 가려줘서 다행이다.
절대 모자를 벗기지 마.
<laughs> 오!
<laughs>
이거 좀 느낌 있다.
오? 이거다.
이거, 이거 좀 느낌 있죠, 여러분?
어, 이거 약간 말년 이종범.
어, 그지?
음.
오, 뭐야? 아, 저 머리.
오, 뭐야?
<laughs> 이게 근데 이번 작에 이 에이전트랑 대화하는 게 좀 더 많아졌대.
아하하하하. 음흠. 아, 진짜?
어.
아, 그러면 더 어려워진 거 아니야?
그러면 항상 파파고를 켜놔야죠.
<laughs>
안녕, 벨타이거. 나는 엠엘비 스카우트국의 마이카 데이비스야. 흥미로운 소식이 있어.
어허? 드래프트에 초대한대.
오, 당연하죠.
관심 있니? 드래프트에서 뭔가를 보여주길 기대한대요.
음, I'll do my best.
음흠.
참 이런 더쇼는 이런 건 좋아. 나 이렇게 실, 실제 사람들, 어, 왜 피파 에프씨 이십오에서도 막 이제 예를 들어 막 캐러거, 게리 네빌 이렇게 막 나온다고 쳐봐.
그쵸, 그쵸. 어, 어.
재밌을 거 아니야. 오, 일단 연, 이게 드래프트 경기인가 봐요.
체이스. 와, 체이스필드에서 하네.
어허.
자, 지금 아마추어답게 양귀 헬멧을 쓰고 있습니다.
타격인가 봐요. <laughs>
<laughs>
어허.
오우, 잘 맞아.
넘어가나요? 안 넘어갔죠. 아!
어유,
어, 하드잇인데 계속.
어, 타구 좋다.
아!
아유, 오.
어, 계속 잘 맞아요. 아, 이제, 이제, 이제 진짜다. 아까는 연습이었어. 아.
현대 야구에서는 이 타구의 질이 훨씬 중요하거든요.
아!
왜 연습이 시작하니까 갑자기 뭐 하는 거야?
어! 아, 왜 연습 때는 잘 쳤는데.
그니까.
어.
<laughs>
지금 타격 점수 등급 C야. 핫!
아!
아! 연습 때는 잘 쳤잖아.
데밋! <laughs>
핫! 어, oh my god.
오!
D! 어, 왜 갑자기, 어, 이게 실전에 약한 타입.
괜찮아.
아!
아우.
아, 이거 나쁘지 않아.
그래, 그래.
어, 올라갔어, C. 아!
아, 뜬공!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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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잘 쳤어, 잘 쳤어. 오, 넘어가, 홈런, 홈런, 홈런.
오, 넘어갔네? 넘어갔네? 어머.
홈런이잖아.
저렇게 넘어가? 오, 또 갔다, 또 갔다!
어우, 쉣, 쉣. 가나, 가나요, 가나요.
가나, 가나, 가나!
넘어갔다.
그렇지, 와.
오, 좋아요. B.
B, 순식간에 B까지.
근데 사실 유격수는 이 할 오픈만 쳐도 잘하는 거잖아.
그치. 근데 물론 이제 수, 타격이 되면 더 좋긴 하겠지만.
그치, 그치. 아, <clears throat> 아, C야.
아, 순식간에 또 C. 아, 아 근데 수비 잘하면 돼. 오, Good.
Good. 어, 약간 유아이가 달라졌다. 저, 더, 저거.
그러네, 약간 달라졌네요. 자, 펑고다, 펑고다. 어? 쉽다, 쉬워. Easy, 그렇지.
Good. Easy. 제발 실수하지 마. 이제, 이제 그거거든요? 실전이거든요?
실전에 약한 남자. 벨타이거리. 아, 좋다. Easy, easy, easy.
수비는, 수비는, 어?
아,
수비는 잘해야지.
깔끔해. 야, 근데 이게 유격수 시점에서 보니까 포수들이 백업 가는 게 보이네.
그러네, 그러네.
나 사회인야구에서 일루 백업 간 적 한 번도 없는데. 저, 야, 저, 개 힘들겠다. 아이, 깔끔.
좋아요, 좋아요.
아우. 자, 백핸드, 백핸드.
어, 깊은 타구. 오, 흐차.
그렇지.
Good.
이야.
아, 이거 정면은.
아이, 그냥 펑고다, 펑고.
오, 오, 근데 약간 저거네.
그렇지.
짧은 타구네.
대쉬하면서. 오, 뭐야.
오, 뭐, 뭔데, 뭔데, 뭔데?
오, 와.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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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처음 봤어.
야, 이건가 봐.
아, 이거구나.
이걸 다, 다 눌러야 되나 봐.
아, 처, 아, 처음 본 시스템이라.
<laughs> 우와.
어. 어려운 타구는 약간 저게 생겼나 보다.
그러게.
오씨.
오, 잠깐만. 아, 저, 저, 저 더블 플레이였는데.
Second.
Easy.
휴.
그렇지.
아, 저런 시스템 있으면 미리 알려줘야지.
어.
씨.
그니까, <laughs> 깜짝 놀라긴 했어.
<laughs> 아, 이거 에러 두 번.
어. 벨타이거야. 이러면 널 메이저에 데려갈 수가 없어.
<laughs> 아니야, 그런 말이 아닙니다.
<laughs> 지금 저게 관심 있는 팀이다 이건가?
어, 진짜?
어. 헉, 샘프에서도 관심 있네.
샘프가 있는데? 락커는 뭐가 있나요? 어, 여기서 바로 깔 수 있어, 이제.
어, 그러네.
이제 디디로 귀찮게 안 가도 돼. 이건 되게 좋은데?
이, 아, 이거는 갓배치다.
어. <laughs> 이제 장비 관련한 건 그냥 깔 수 있게 해줬나봐.
오, 이게 보상인가 보다.
오. 자, 가봅시다. 쇼케이스 게임 Draft Combine Day 투.
가봅시다.
실제로 이런 걸 하나요? 메이저리그?
뭐 비슷한 게 있지 않을까요?
수비에 showtime이 생겼다고? 자, 멜타이거의 첫 번째 타석입니다. 후하, 후하,
벨타이거, 벨타이거, 안타, 벨타이거.
헛!
아, 아,
바, 바람의 아들이 아니라 땅의 아들 아님? <laughs>
아, 병살. 아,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루를 위한 이제 시야방해를 위한 헛스윙.
큰 그림. 어, 좋습니다.
자, 헛!
언제든지 기아 입단은 환영입니다.
<laughs>
언제든지 기아 입단 환영이래. 오, 수비다, 수비다.
수비, 수비 보여줘야 돼.
절대 병살 코스.
보여줘야 돼.
아, 이거는 깔끔.
그렇지. 세컨.
쇼.
아, 좋다, 좋다.
나이스. 하하하. 수비만 잘하면 되지.
그래, 메이저리그 대수비 가보자고. 아니, 근데 거기서 시작하는 거야, 원래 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주자 득점권.
득점권. 과연 바람의 아들 벨 타이거 리. 오!
오, hard hit, hard hit.
아이, 코스가.
야, 갈랐다.
아! 야!
야, 그라운드 더블? 아니네, 아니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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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고스리!
아, 고쓰리?
<laughs>
아, 근데 이거 쓰리 어떻게 가, 이거를.
다 저걸 믿은 거 아닐까?
에이, 이건 two가 맞아. 아무튼 나이스.
아, nice, nice, nice.
아, 아, 이거까지?
도루까지? 야, 삼 루 도루?
저조잉. 오,
오우, 야.
이거? 그냥 돌아.
야, 이걸 돌아?
돌아, 돌아, 돌아. 어?
아, 아, 죽었어, 죽었어.
아, 아웃인가 봐.
끝났어.
<laughs> 아, 투아웃이었구나.
<laughs> 어,
도는 게 맞았네, 그럼.
상황 봐야죠.
투로 던지래.
어. 오, 토스 좋다. 어우, 아이, 까비.
아, 세이브야, 까비. 자, 네 번째 타석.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리벨. 어, 해주네, 리벨.
<laughs>
어디로? 아, 복판이었네.
오우, 야.
오, 구십팔 마일을 구리네.
팔 마일.
오우!
잘 노렸다.
아, 어, 아, 정면이네.
아, 아, 근데 괜찮아, 괜찮아, 이런 건.
아, 좋아, 좋아. 어, 팀이 더 생기고 있다.
디트로이트도 생긴 거 아니야, 지금?
템파베이도 막 생기고 세인트루이스도 생기고.
세인트루이스도 생겼네. 그러네. 잘하니까.
음. 자, 셋째 날이죠. 셋째 날 가봅시다. 게임 투. 아, 볼. 어.
오, 체인지업 잘 참았다잉. 에론 버스창. 테드창은 아는데.
예?
버스창이네, 이름이.
아, 아.
아, 까비. 폰트가 좀 바뀌었다, 근데.
음. 볼.
어이, good eye, good eye.
버스 창문이신가 봐.
<laughs>
아, 볼 뭐야?
Good eye, good eye, 잘 봐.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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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눈 감아!
치지 마. 눈 감아.
벨타 이거 눈 감아!
어, 눈 감아. 그렇지. 이거지.
오! <laughs>
호호호호. 이거? 도루.
선구안 좋다. 선구안 좋다. 야, 스틸 시츄에이션이에요, 심지어. 매니저가 허락해줬어. 그치, 스타트 좋고.
음, 성공!
세이프!
어, 좋아.
아, 역시 원조 바람의 아들이다, 이거야.
이거지. 그렇지, 그렇지. 후후. 아우, 기가 막히고.
아우. 아, 너무 느렸는데, 너무 느렸는데.
쳤어, 쳤어, 쳤어. 아니네. 아,
케이비오 가면 연봉 두둑하게 챙기실 수 있겠는데요?
뭘 챙겨, 챙기기는.
<laughs> 머쓱.
<laughs>
아, 이거 드래프트라 이런 짓 하면 안 되네, 생각해보니까.
아, 이거 안 돼. 진짜 맞아. 생각해보니까.
일로.
원원.
아우, 스윙 좋은데?
아이, 깔끔.
어깨 좋은데?
이게 좋아요.
응.
아유, 노려봤는데 좋아요.
까비. 아, 복판인데. 아.
이건 땡겼으면 넘어갔다.
아, 아. 이거는
야, 근데 이거 난이도 뭐야? 은근 어렵게 온다, 공이?
베테랑.
베테랑이야?
응.
와씨.
처음에 베테랑으로 하는 거 아니야?
님 좀 친해요?
낮출까요?
난 루키로 했었는데?
아, 루키로 할까?
<laughs> 아닌가?
그럴까?
아, 루키 너무 쉽나?
해보다가 너무 어려우면 루키로 가죠.
어, 뭐, 그래, 어, 그래도 되고.
와, 근데 와!
오, 야!
아, 소판!
아니, 에이비에스 도입하라고!
에이비에스 도입하라고 진짜! 아이, 어?
<laughs> 아, 아니, 선진 야구 하란 말이야.
아, 에이비에스 어디가? 아, 진짜. 아, 케이비오 보고 배우셈, 엠엘비도.
아이씨. 그니까.
이지.
어!
왜 이렇게 된 거야?
<laughs> 몰라, 몰라.
어? 절대 병살로 만들어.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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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오, 네모.
엑스, 엑스! 아, 뭐야?
<laughs> 야, 이거.
아, 저거 왜 떠? 아, 이거 못 없애냐, 저거 기능?
아, 이거 근데 은근 어려운데 재밌다.
어렵다. 갑자기 나오니까 어려워.
어.
아, 근데 방금이 어려운 타구였나?
약간 역동작이라 그런 것 같은데.
아. 아, 근데 네모랑 W랑 헷갈려. 아니, 그 동그라미 헷갈렸어.
아, 지금 버튼 위치가 지금.
오, 진짜.
저는 이거 위치 더 쇼하면서 외웠어요.
<laughs>
<laughs>
삼성 뭐하냐 이분 빨리 모셔가자.
아, 그, 저, 갑자기 나오니까 근데 좀 얼타네, 저게.
아, 그치, 그치. 좀 재밌는데, 근데? 어휴! 아, 떴다, 근데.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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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고투야? 고투야?
아, 까비.
아.
근데 이 정도면 타구질? 나쁘지 않았다.
맞아요, 맞아요. 자, 일, 이루.
아, 이게 타격은 모르겠고 수비 실수하면 진짜 안 되는데.
그치.
하지만 득점권에서 강한 벨 타이거리거든요. 어.
아, 잘 노렸어요, 스플리터.
이전 경기도 타점 하나 기록했죠. 오, 이건 뭐야?
라이벌 구도?
<laughs> 호세 라미레즈.
중요한 상황이라 이거지. 야, 호세 라미레즈 이름력 개오지는데?
아이,
어이, 구다이.
제발. 아, 하이 패스트볼.
아, 높았어, 높았어, 높았어.
투투. 쓰리번트? 아, 이건 뭐야.
아이, 구다이. 어.
에이, 주자 말로.
아,
어, 근데 계속 늘어나. 왜?
콜로라도도 생겼고 시애틀도 생겼어.
뉴욕 양키스도 생겼어.
<laughs> 어?
근데 왜? 왜? 왜?
아이, 저거잖아.
뭔데?
유니폼 팔아야지.
아, 오호!
<laughs>
오호! 야, 그래도 이 정도면 긁어볼만 하다 아니냐? 음.
그 최신 인조잔디라. 아우.
아, 이거 이정후 선수랑 어째? <laughs> 이정후 선수 이거 방금도 하드히트였잖아요?
어.
이정후 선수도 하드히트 요새 땅의 정령이거든요?
아, 강하게 땅볼.
어, 어라?
<laughs> 어? 어? 부전자.
야, 야!
아니 근데 잘할 거잖아.
그래, 이정후 선수도 잘할 거야.
이정후도 그렇고, 그치, 벨타이거도 그렇고 잘할 거야.
음. 성공한 사례가 거의 없지 않나?
어이, 류현진도 성공했지.
아, 그러네. 아, 이거는 어?
어, 이거는 약간 어 텍사스 텍사스?
텍사스, 텍사스? 나이스! 두 번째 안타.
그렇지. 타점 좋아요.
어, 거기다가 타점. 아! <laughs> 아, 아, 심리전.
아, 아, 아.
아, 심리, 아, 심리전 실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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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질 줄 알았는데.
아니 안타 치고 견제서 나가는 것까지 어떻게 똑같냐?
어, 그러네.
<laughs> 어?
어, 그러네.
야 임마!
그러네. 어,
<laughs> 야 벨타이거야 임마! 그러, 그러면 안 돼.
어, 어, 어이씨.
<laughs>
어, 이거. 어, 아니다. <laughs> 휴.
휴. 오유, 이거는 아까 인인인 그치?
오, 아, 이거 파울, 파울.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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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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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쓰리? 아, 쓰리는 아니야.
아니야, 쓰리까지 못 가고. 오케이.
오, 쓰리, 쓰리, 쓰리. 와, 갈걸, 가볼걸, 가볼걸.
아, 그니까.
아, 오, 세이프.
어우, 나이스.
자, 끝났습니다. 이겼네요. 예. 잘했어, 근데. 수비 에러 몇 개 빼고.
잘, 아니, 그니까. <laughs>
줄루사 빼고.
아니, 근데 어쨌든 인상적인 모습을, 어? 남겼잖아.
뭐, 뭐, <laughs> 그게 좋든 나쁘든, 어, 인정.
인상, 인상적이긴 했잖아. <laughs> 아, 육 라나 십사 라운드.
어,
<laughs> 아, 그러니까 육 라랑 십사 라운드 사이에 넌 픽이 될 것 같다. 어.
음, 좀 낮은 것 같은데요?
많이 났죠, 십사 라운드면.
좀 낮은 것 같은데요?
<laughs>
우리 에이전트 누님도 좀 과소평가 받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한다.
그치, 뭐. 그치. 아, 실수를 조금만 덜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래, 뭐 아무튼 과소평가되는 건 저의 동기부여가 됩니다.
그치. 아, 어차피 더블 에이 시작이야. 그냥 더블 에이에서 잘하면 돼.
그럼, 그럼 누구 어떻게 바로 빅리그로 가.
어. 그러니까. 근데 보여준 거에 비해선 높은 듯? 니값하네 저분.
아, 어, 닉네임이 억까 아저씨네.
<laughs> 저분 니값하네.
근데 우리는 어느 팀이 당신을 드래프트할지 확, 확실히 결정할 수가 없어요.
음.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팀 선호도가 있나요?
아, 무슨 선호하는 팀이 있냐 지금.
그냥 운명이 결정하게 해, 할까요?
그래, 그게 재밌겠다. 맞아. 일단은 빨리 그냥 약한 팀 가가지고 그냥 빨리 데뷔하는 게 장땡인데 너 호텔이 왜 이렇게 좋냐?
<laughs> 오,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오, 두근두근. 야, 저게 저 홈플레이트 모양이야. 와, 멋있다.
<laughs> 뭐야 뭐야.
이런 거 멋있다.
아, 방송 본다, 방송 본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 자칫?
왜 집에서 봐 근데?
야, 육 라운드인데 너 같으면 초대해주겠냐? <laughs> 아, 일 라운드면 초대받았지.
아, 일 라운드면 초대 받았으려나? 아, 그런가? <laughs>
근데 육 라운드인데 너 같으면 초대해주겠냐고. <laughs>
어, 콜로라도? 콜로라도 아니야? 타격 <laughs>
거기 가면 이십, 이십 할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laughs>
어떻게 하지? 신나진 않거든요 사실.
그러면은 그냥 릴리부드 안도한?
실망? 실망 한번 해봐.
실망? 실망하면 바뀌나 팀이? 안 바뀌어?
안 바뀐대. 그럼 그냥 신나해.
아, 그럼 그냥 안 신나해줘.
그럼 어쨌든 선발됐잖아.
그래, 그만큼 신나시다는 거지.
그렇지.
어.
음.
콜야호
어, 뭐야, 언제 또.
미리 사놨나봐.
<laughs> 이야, 뭐야.
이야.
<laughs> 콜로라도.
어허. 콜종범.
<laughs>
어떻게 생각하나요? 뭐 첫 번째 선택은 아니지만 최선을 다할게요.
그치. 음, 내 일 픽은 아니지만, 음.
음. 아, 유감이야.
뭐, 뭐 아쉽지만 어쩔 수 없지 뭐.
최선을 다할게요.
그래.
근데 당신의 드래프트 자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나요? <laughs> 그러니까 몇 라운드에 지금 육 라, 지금 몇 라운드에 뽑힌 거예요, 우리?
아, 아까 어 그거까진 모르겠는데 육에서 십사 라운드 사이였으니까 여간.
어. 좀 더 일찍 받지, 받았어야 하지 않나?
음. 그러니까.
그래도 나름 타점도 하고. 아, 근데 수비 실수가 좀 큰가 보다. 유격수라. 근데 이런 거 되게 좋다. 대화 많아진 거.
음, 그니까. 저 존 켄트였어 막. 그럼 네가 수비 실수를 덜 했으면 앞에서 뽑히지 않았을까? 이랬을 거란 말이지. 어? <laughs>
그래도 괜찮아요. 지금이 프로 수준의 진정한 가치를 증명할 수 있는 기회예요. 그쵸. 저는 준비가 됐습니다.
그치.
어휴. <laughs> 옷을.
어떻게 팀 이름이 고트?
<laughs> 야드 고트.
<laughs> 어.
감독님이신가 봐요. 매니저. 오, 야, 삼 번 좀 멋있는데? 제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저는 여기 더블 에이 오래 있을 생각은 없어요. 가자!
야, 야, 아예, 에.
왜? 아, 빨리 올라갈수록 좋은 거야.
어, 어, 근데 이거 그런가?
그래, 봐봐. 표정이, 어.
약간 어? 이 자식 엠지네? 약간. <laughs>
음, 당신의 경기가 당신의 자신감의 반만큼 강력하기를 원합니다.
오, 그니까 니 지금 야구리 터는 만큼 잘해야 될 거다. 지금 딱 이거잖아. <laughs>
뭐 어때? 어.
야드 고트에서 시작하는 벨타이거의 야구 생활. 이제 야드 고트에서 야구 고트가 되길 희망해 봅니다.